안녕하세요. 오늘 칠 조 발표를 맡게 된 도시인프라공학과 이일학번 조인국입니다. 저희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케이디에스 적용 도로 설계 검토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 칠 조는 도로구조 설계 기준 적용 사례 분석을 하였고, 어, 견학 일시는 십일월 오일, 장소는 대율증평 아이씨 지방도 확포장 공사입니다. 어, 저희 조원은 조인국, 현기현, 김영완, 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는 현장 목적 및 개요조사, 두 번째는 주요 관찰 및 분석, 세 번째는 종합의견 및 개선 제안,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장 견학 결과 현재 설계가 적용된 도로 현장을 볼 수 없는 관계로 추가적으로 조사한 교각의 설계 기준 변경에 대한 내용도 잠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첨부 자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현장 개요 및 조사 목적입니다. 공사명은 대율증평 아이씨 지방도 확포장 공사이고, 공사 위치는 북이면 대율리부터 오창읍 여천리 일원입니다. 노선 길이 구간입니다. 길이는 사 점 이오 킬로미터, 폭은 이십 미터, 사 차로 공사입니다. 평면교차로 오 개소이고 교량 네 개소, 육백이십육 미터입니다. 공사 목적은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북이면 대율리부터 오창읍 여천리 증평 아이씨 구간의 기존 이 차로 도로를 사 차로로 대체하여 교통 해소 및 지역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조사 목적은 도로 설계 기준 적합 여부, 설계 근거, 횡단 경사, 종단 구배, 차로폭 기준 조사입니다. 사전 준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구조 및 시설에 대한 규칙을 요약하고 케이디에스 이사, 일사, 십을 검토하였습니다. 횡단 경사, 종단 구배, 차로폭 기준을 조사하였고 표장 횡단면도와 현장 비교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주요 관찰 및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로폭 기준은 고속국도 삼 점 오 미터, 일반국도 삼 점 이오 미터 등 최소한의 폭을 준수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차도, 길어깨, 분리대, 중앙 분리대 두석 원칙을 준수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배수 설계 및 안전시설 설치를 준수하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찰, 현장 관찰 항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도 및 갓길 폭은 실제 측정값은 차로폭 약 삼 점 오 미터, 갓길폭 일 미터 확인하였고, 기준 대비 평가로는 기준, 폭, 차로폭 삼 점 이오 미터부터 삼 점 오 미터, 갓길 일 미터 이상을 충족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횡단 경사입니다. 관찰 내용으로는 중앙부에서부터 외측으로 배수 유도 경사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관찰하였고, 기준과 차이점은 곡선부에서 경사량 증가 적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종단 구배입니다. 관찰 내용은 종단 구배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되어 있는 것을 관찰하였고, 적합성을 보았을 때 배수 고려 측면에서 기준을 충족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절토 및 성토 구간 단면 구조에 대한 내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토 구간입니다. 사면 보호 및 배수로 확보 상태를 보았고, 성토 구간에서는 사면 안전 검토를 위한 방어구 설치를 확인하였습니다. 안전 및 구조적 고려 사항을 보았을 때도 사면 붕괴 예방 구조물을 적절하게 배치했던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종합 의견 및 개선 제안입니다. 설계 요소별 검토를 통해 도로의 구조, 시설에 관한 규칙의 법정 기준을 만족하며, 만족하였으며 곡선 반경, 횡단 경사, 종배 구단 등 주요 설계 요소는 케이디에스 이사 일사 십 기준에 따라 적절하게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이 도로가 완공 후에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이 보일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공사 중 배수시설에 대한 내용으로 침사지를 만들어 토사물과 흙을 모으고 물만 방류하며 오염 및 오염수를 필터 후 방류하는 등 배수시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설계 변경에 대한 내용을 잠시 다루겠습니다. 설계 변경이란 도급 계약에 따라 공사 이행 중 공사 계약 일반 조건에 의거 설계서의 일부를 변경하는 것이며, 이번 공사에서는 지질 용수 등의 공사 현장의 상태가 설계서와는 다른 경우가 발생하여 설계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는 오픈 컷 방식의 시공 공법을 이용하려고 했으나 토파기를 진행하던 중 하천수의 과다 유입으로 공사 시행이 곤란하게 되며 차수를 위한 sheet pile 공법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법을 이용하여 시공하는 모습을 담게 되었으며 효과적으로 시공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참고 문헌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도로구조 시설에 관한 규칙을 참고하였고 케이디에스 이사 일사 십을 참고하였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하였고 한라대학교 공사 현황 프레젠테이션 발표 자료를 이용하도록, 이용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